네, 안녕하세요. 저희 천동이하고 저희 와이프를 픽업해서 교회가 끝나가지고 픽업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점심을 와이프랑 먹었었어야 되거든요. 저희 천동이는 교회에서 밥을 먹습니다. 거기 치앙마이 중앙교회 한인교회가 한 11시쯤 전에 애들 밥을 줘요, 밥을. 그래서 아점으로 우리 천동이는 밥을 먹어서 저희 와이프랑 저는 밥을 따로 먹었었어야 되는데, 저희 와이프가 다니는 그 외국인 교회는 한국인이 딱 2명밖에 없대요. 그리고는 대부분이 외국인과 그 서양 쪽, 서양인들과 중국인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근데 그 2명 있다는 한국인 중에 오늘 한 분이 오셨다는데 그 한 분이 선교사시라고 하네요. 선교사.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하고 오늘 알게 돼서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항동 쪽에 있는 차다라는 카페입니다. 카페? 레스토랑? 너무 좋네요. 날씨도 좋고 하니까 좋은 건 좋고요. 네, 오늘 조금 덥습니다. 여기가 카페나 식사도 가능하고 애들하고 왔을 때 저 뒤쪽에 보이는 애들이 놀 수 있는 그 키즈들이 놀기에는 좀 유아틱하지만 그 어린애들이 놀기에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물하고 모래들이 준비가 돼 있어서 지금 저희 천동이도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교사님 자녀분이 한 분 같이 왔는데 그 딸이에요. 다행히 둘 다 이제 딸이 여자아이라서 둘이 지금 같이 놀고 있고요. 11살입니다. 저희 딸은 9살. 그래서 언니가 잘 챙겨서 고맙게도 잘 놀아주네요. 그리고 여기가 동물들이 좀 있습니다. 타조, 이렇게 미니 피그? 아니, 새끼 돼지라고 해야 하나? 근데 이 돼지들이 이렇게 큰 돼지처럼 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양도 있고, 돼지들이 지금 여기 갇혀있는 애 말고는 지금 돌아다니는 애들도 있어요. 강아지처럼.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뒤에 보이시죠? 양 새끼들이 저렇게 강아지처럼 풀려가지고 돌아다닙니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주차 공간도 되게 넓고, 제가 이제 그 항동 쪽에 와서 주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마을길로 들어왔을 때는 제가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한테 일로 가면은 진짜 뭐가 있냐, 좀 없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딱 도착했을 때 이 안쪽에 이렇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네. 타조도 있고요. 좀 무섭게 생긴 양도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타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타조가 어디 갔나요? 이쪽에 그 햄스터 같은 것들도 있고, 아이들이 있는 부모님들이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지금 저희 와이프하고 그 여성 선교사님, 네, 여기 8년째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도 되게 잘하시고 태국어도 당연히 잘하시겠죠. 그 11살짜리 선교사님 딸은 국제학교를 진학했다가 국제학교하고 잘 안 맞아가지고 현지인 학교를 다니고 있답니다. 그 현지인 학교는 그 지금은 교육이 영어 반, 태국어 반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나 봐요. 저희 와이프랑 제 딸도 꼭 치앙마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나와서 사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돈은 벌어야 되니까 제가 이제 한국에서 돈을 벌어야죠. 여기 태국에서 일을 하기에는 태국의 그 임금이, 오, 뭐야? 야, 니네 뭐니? 얘네들 뭐라고 하죠? 미어캣? 미어캣이야, 이거? 얘네들. 뒤에 보이나요? 얘네들. 포커스를 좀 끄고. 네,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오, 얘네들. 조이스틱으로. 네. 우와. 그냥 돌아다니면서 찍고 있는데, 얘네들이 딱 있네요. 그리고 앵무새들도 있고, 여긴 또 새가 있네요, 새. 무슨 새인지 모르겠는데, 새들이 많아요. 아, 보이시나요? 새가. 새 있죠? 네. 여기 새가 있고, 그리고 또, 와, 이건 좀 닭처럼 생겼네요. 시끄러, 시끄러. 아, 이런 새들. 그리고 닭처럼 생긴 새들. 네. 실내 공간도 있는데, 일단 엄마 두 분이서 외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는 에어컨 있는 곳이 좋은데, 얘네들이 너무 귀여워요. 자, 니네 왜 가만히 있니?
자, 너무 얌전하죠? 뭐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강아지 같아요, 강아지. 양보다는 강아지에 가깝다. 아, 예뻐. 귀여워요. 네, 귀엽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아, 우리 딸이 영어 이름이 올리비아입니다. 그리고 제가 천동이 천동이라고 하는데 저희 딸이 천동이는 태명이고 이름은 조은이에요. 외자, 은. 그래서 저희 와이프는 은하, 은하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데 저는 아직도 천동이라고 태명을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태국에서는 올리비아라고 불리고 있죠. 올리비아! 조이 언니는? 조이 언니. 아, 언니 저기 있네. 모래놀이 하느라고 언니한테 신경 안 쓰고 있네요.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시니까 주변의 분들이 방해가 안 되려고 저한테 자리를 양보해 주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Hi. Hi. Thank you. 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되게 신기하네요. 네. 현지인이신 것 같은데 낚시를 하네요. 낚시를 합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뒤에? 여기 낚시를 합니다. 닐로. 네. 이러면 뭐가 잡히나? 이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뭘 잡으시는지. 아무것도 없게 생겼는데. Wow! Good! 우와! 오! 방금 고기가 팍 올라왔다가 이끼를 물려고 했었습니다. 예, 예. 아, 고기, 고기. 와, 대박입니다. 네. 와우, 니를 엄청 잘 던지세요. 기가 막히게 던집니다, 니를. 네. 와, 여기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 영상을 운동 영상하고 저녁에 거기 축제 간 영상만 찍을 줄 알았는데 여기를 점심을 같이 하자고 서로 얘기가 엄마끼리 돼가지고 어디를 갈까 하다가 저희 천동이가 그 돼지가 있는 가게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어딘데 해가지고 왔는데 선교사님도 여기 항동 쪽에 살고 계신데요. 거기 항동 쪽에 살고 계시면서 그 센트럴 페스티벌 옆에 있는 저희 동훈콘도랑 가까운 그 외국인 교회를 다니시는데 여기는 한 번도 안 와봤대요. 그래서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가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천동이도 가고 싶어 하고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잡는 걸 보고 싶은데. 물고기가 한번 샥 올라와서 저 미끼를 먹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한 10분 정도 촬영했으니까 여기는 뭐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오! 저희 딸내미한테, 저희 촌동이한테 아기 양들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쟤네들, 아니, 안 움직이더니 왜 움직이지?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 천동이와 선교사님의 딸, 조이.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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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천동아, 너 왜, 얘네들 왜 너 좋아하는 거야? 아, 먹이 주는 것 때문에 좋아하는 거구나. 오, 조이가, 오, 우유를 먹이고 있습니다. 아, 귀여워. 아, 먹이를 주니까 천동이한테 달려들었구나. 정말 좋네요. 정말 좋아요. 여기는 또 뭐가 있지? 우와, 거북이가 있습니다. 거북이. 거북이를 보여드려야겠다. 거북이를 보여드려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거북이? 보여주고 있는 거 맞나? 이게 어렵네. 짐벌을 조절하는 게. 이렇게 해서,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당겨보는 거지. 이렇게. 보이시죠? 거북이. 끔찍도 안 하는 거북이 돌멩이 같습니다. 오호! 와우. 그리고 작은 거북이도 있거든요. 작은 애도 있는데, 오, 두 마리나 있구나. 오, 세 마리. 오, 작은 애가 세 마리, 큰 애가 한 마리 이렇게 있네요. 와우. 여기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음식만 맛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엄마 두 분이서 애들한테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네, 그냥 둘이 얘기하느라 바빠. 저는 촬영하느라 바쁘고 애들 둘은 너무 잘 놀고 하니까, 아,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이러니까 여기 국제학교 같이 보내는 엄마들하고 한번 왔었답니다. 천동이가, 내 식구가. 그래서 여기는 애들 풀어놓고 엄마들끼리 수다 떤 거죠, 수다. 그러기에 너무 명소, 네. 놀 것도 많고 짐승들도 많고 동물들도 많고 하니까 엄마들이 신경 쓸 게 없어요. 지금 저기 뒤에서 엄마 두 분이서 지금 노가리판이 시작됐는데 어디 있지? 제가 확대해서 어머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저기 있어요, 어머니들. 저기 두 분 보이시나요? 지금 앉아서 노가리 까고 있는 두 분, 여성분 두 분, 네, 어머니들이, 네. <laughs> 천동아, 재밌어?
아, 재밌어.
천동아, 아빠 뒤에서 한 번 더 해줘. 우와, 저희 천동이가 체조체육관을 다니니까 옆돌기 기가 막히게 합니다. 한 번 더. 여기서. 와, 보셨습니까? 제 딸이 맞아요. 운동신경이 기가 막힙니다. 제가 키가 안 커서 그렇지 운동신경은 거의 하늘에서 내려준 운동신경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희 딸이 저를 닮았어. 아니, 사실 저희 와이프도 운동신경이 좋거든요. 그래서 와, 엄청나, 엄청나. 사실 잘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고슴도치도 지새끼는 예뻐한다고 하니까, 예. 더 잘하는 애들도 체육관 가서 구경하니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지만 우리 딸이 하니까 너무 너무 예쁘고 잘한다. 어우, good job, good job. 너무 잘한다. 딸. 이제 그만해. 손 지지니까 그만해. 응. 아, 여기서 촬영은 마치겠습니다. 조이도 한번 해봐. 조이도 할 수 있어? 와후! 천동아! 언니도 하네. 언니 하는 거 봐봐. 언니 하는 거 보고. 오! 언니도 수준급이네. 천동이 한번 해봐. 라스트. 와우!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이곳에서의 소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치앙마이 항동 쪽에 위치한 CHADA 카페 레스토랑. 레스토랑인지 카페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차다라고 합니다. 차다. 엄마들이 알려줬어요. 여기 치앙마이 오시면 꼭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찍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